여러분이 거대한 댐의 수문을 등지고 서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댐에는 미세한 균열이가 있고 그 틈으로 물이 끊임없이 새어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밤낮 없이 그 물을 퍼나르며 수위를 유지하려 애씁니다. 잠시라도 손을 멈추면 물은 금세 바닥을 드러냅니다. 이건 바로 노동소득에만 의존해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입니다. 새어나오는 물은 인플레이션이고 여러분이 퍼나르는 물은 여러분의 시간과 맞바꾼 월급입니다. 하지만 육체 노동에는 한계가 있고 언젠가 여러분은 지쳐서 그 짐을 내려놓아야 할 때가 옵니다. 그때는 누가 물을 채워줄까요? 우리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대한민국의 최저시급을 월급으로 환산하면 약 이백십만 원입니다. 일 년으로 치면 이천오백이십만 원이죠. 여러분이 숨만 쉬어도 이 돈이 매달 통장에 꽂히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경제적 자유의 첫 번째 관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S&P 오백에 딱 이만큼만 투자하면 가능합니다. 그 숫자는 바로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왜 하필 육억 삼천만 원일까요? 천구백구십팔 년 미국 텍사스의 트리니티 대학교 교수 세 명은 아주 흥미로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천구백이십육 년부터 천구백구십오 년까지 약 칠십 년이라는 방대한 기간에 주식시장 데이터를 낱낱이 분석한 것이죠. 그들의 목표는 단 하나였습니다. 은퇴자가 가진 돈을 죽을 때까지 고갈시키지 않으려면 매년 얼마씩 꺼내 써야 하는가. 그들은 수많은 시뮬레이션을 돌렸습니다. 대공황이 왔을 때도, 닷컴 버블이 터졌을 때도, 스태그플레이션이 왔을 때도 버틸 수 있는 마법의 비율을 찾았습니다. 그 결과가 바로 사 퍼센트였습니다. 연구진은 은퇴 자금의 사 퍼센트를 매년 생활비로 인출해 쓰더라도 삼십 년 뒤에 자산이 남아있을 확률이 무려 구십육 퍼센트 이상이라는 사실을 증명해냈습니다. 심지어 놀라운 것은 돈을 계속 꺼내 썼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시나리오에서 삼십 년 뒤 자산 잔액은 은퇴 시점보다 오히려 더 불어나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본주의 시스템의 위력입니다. S&P 오백의 지난 백 년 연평균 수익률은 약 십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생활비로 사 퍼센트를 꺼내 쓰고 물가 상승분을 제하더라도 남은 잉여 자금이 계속해서 복리로 불어나며 원금을 방어해주는 원리입니다. 계산해 봅시다. 육억 삼천만 원의 사 퍼센트는 정확히 이천오백이십만 원입니다. 이를 십이 개월로 나누면 월 이백십만 원. 즉 여러분이 출근하지 않아도 최저시급에 해당하는 월급이 S&P 오백이라는 마르지 않는 시스템에서 매달 지급되는 것입니다. 육억 삼천만 원. 금액이 그래도 크다고 느껴지실 겁니다. 이 금액을 가장 빠르고 확실하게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여기서 필요한 것은 복리라는 시간의 마법, 그리고 꾸준한 적립입니다. S&P 오백의 연평균 수익률을 십 퍼센트로 가정했을 때 여러분이 매월 얼마를 저축해야 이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지 시뮬레이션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매월 백만 원입니다. 여러분이 지금부터 매월 백만 원씩 S&P 오백 이티에프를 매수한다면 육억 삼천만 원을 만드는 데 걸리는 시간은 약 십팔 년입니다. 십팔 년 뒤 여러분은 노동을 멈춰도 월 이백십만 원의 평생 연금을 확보하게 됩니다. 두 번째,
조금 더 노력해서 매월 백오십만 원을 투자한다면 어떨까요? 기간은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 약 십사 년이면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맞벌이 부부이거나 소득이 높아 매월 이백오십만 원을 투자할 수 있다면 단 십 년입니다. 강산이 한 번 변하는 시간이면 여러분은 평생 최저시급 이상의 불로소득 시스템을 완성하게 됩니다. 누군간 말할 것입니다. 십팔 년? 십 년? 너무 긴 시간 아닌가요? 하지만 아무런 준비 없이 십 년, 이십 년을 보낸다면 그때 여러분의 통장에는 무엇이 남아있을까요? 노동 능력이 사라진 노후에 국민연금만 바라보며 빈곤과 싸워야 할지도 모릅니다. 지금 당장의 백만 원은 단순히 신형 스마트폰을 바꾸거나 맛있는 저녁을 사 먹는 돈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S&P500에 들어가는 백만 원은 미래의 여러분을 지옥 같은 가난에서 구원할 자유의 파편입니다. 가는 길이 순탄치만은 않을 겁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나 이천이십 년 팬데믹처럼 자산이 삼십 퍼센트씩 녹아내리는 공포스러운 폭락장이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하지만 삼천만 원 이상의 목돈을 준비해둔다면 절반은 거치하고 절반은 나누어 사는 지혜를 발휘하고 매달 월급을 쪼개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사람에게 폭락장은 위기가 아니라 기회입니다. 주가가 떨어질 때 우리는 같은 돈으로 더 많은 수량, 더 많은 미래의 월급을 헐값에 사들이는 것이니까요. 실행 방법은 단순합니다. 세금을 아끼기 위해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개설하여 그 안에서 국내 상장 S&P500 이티에프를 매달 기계적으로 사모으십시오. 환전 수수료도 필요 없고 세금 혜택은 강력합니다. 만약 일반 계좌를 쓴다면 일주당 가격이 저렴한 에스피엘지를 통해 커피 한 잔 값까지 알뜰하게 투자하십시오. 이천이십오 년 최저시급 월 이백십만 원, 이를 위한 목표 자산 육억 삼천만 원, 매월 백만 원씩 십팔 년 혹은 매월 이백오십만 원씩 십 년. 이것이 여러분이 댐의 균열을 막고 영원히 마르지 않는 저수지를 만드는 가장 현실적이고 과학적인 설계도입니다.